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준이에요. 오늘은 집 구경 쓰고 물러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됐어요. 여기는 우리 집이에요. 이제 우리 집. 여기 이제 형님들도 있고 우리 집도 있어요. 우리 집이고요. 여기는 이제 비밀창고. 어린양 죽였다. 여기 화로도 있고 여기는 상점이고요. 여기는 술래잡기 안 돼. 여기 우리 주변에 막을 것이 가득 있어요. 여기 보시면 계단도 해서 2층도 올라갈 수 있고, 네, 저는 이제 곧 물러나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는 지옥문이에요. 지옥문? 여기 가면 지옥문 나갈 수 있어요. 여기는 소리 이름 바꿨는 데고요. 됐다. 그러면은 이제 저는 물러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